안녕하세요. 어느덧 소니에서 에프엑스 삼십을 받고 사용한 지 한 달이 되어가는데요. 그동안 여러 촬영도 해보고 테스트도 해보면서 느낀 점 위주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참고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스펙부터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에이피에스씨 crop 센서를 통해 식스 케이 oversampling으로 식스 케이를 압축한 포케이 영상이 녹화됩니다. 때문에 노이즈 감소, 색 재현력 등에서 조금 더 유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십사 프레임, 삼십 프레임, 육십 프레임을 지원하고 또 oversampling이 아닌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을 지원합니다. 일 점 육 배 crop이 되긴 하지만 crop 되는 거 말고 딱히 문제는 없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신경 쓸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십 비트 사이이 recording으로 편집 시에는 원하는 색감을 보정하기에 더 편리한 것 같았습니다. 시네마 라인답게 팔백과 이천오백 dual base 아이에스오가 탑재되어 Cine 이아이, Cine 이아이 Quick 모드로 설정 시 팔백과 이천오백 두 가지 감도를 사용할 수 있는데 두 가지 감도의 노이즈 수준은 동일한 수준이기 때문에 주변의 상황에 따라서 적절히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flexible 아이에스오 모드가 있는데 이 모드는 자유롭게 아이에스오 감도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처럼 소수의 인원으로 촬영하시는 분들이나 노출 상황을 통제하기 어렵다면 flexible 아이에스오 모드를 활용해 촬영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Flexible 아이에스오 모드도 충분히 노이즈 억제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괜찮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기본으로 지원하는 손떨방은 표준 active가 있고 active일 때는 닌자 걸음으로 촬영하면 괜찮은 결과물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조금 crop이 되기 때문에 참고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또 추가로 Catalyst 브라우저를 통해 안정화 보정을 하면 안정적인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 S-Cinetone 모드를 활용해서 cinematic한 색상의 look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정노출로 별 다른 설정 없이 촬영해도 cinematic한 색상을 얻을 수 있어서 가볍게 촬영할 때는 정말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제가 에프엑스 삼십을 받고 여러 테스트와 촬영을 해보면서 느꼈던 장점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번 촬영에서는 주로 짐벌을 이용해서 촬영했는데요. 소니의 에이에프 성능은 정말 신뢰할 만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얕은 심도에서 움직이는 인물을 특별히 놓치는 일 없이 완벽하게 잡아냈고, 저조도 환경에서도 믿을만한 에이에프 성능을 보여줍니다. 또한 에이에프 전환 속도도 매우 빠르기 때문에 역동적인 움직임에서도 정확하게 초점이 맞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설정에서 에이에프 전환 속도와 에이에프 피사체 전환 감도를 설정할 수 있어 상황에 맞게 조절해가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제가 생각한 두 번째 장점으로는 바디가 매우 작고 가볍다는 것인데요. 이날 촬영은 아침 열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진행되는데 전혀 무겁다는 생각 없이 하루 종일 촬영했습니다. 짐벌을 올려서 촬영할 때도 전혀 무겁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일단 바디가 작고 가볍기 때문에 어디든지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고, 또 다른 장비를 함께 들고 다녀도 크게 부담이 되지 않습니다. 무거운 바디는 가볍게 만들 수 없지만 가벼운 바디는 때에 따라 무겁게 세팅해서 안정감을 찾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성능 좋은 작은 바디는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또한 배터리 성능 또한 매우 효율적인데요. 체감상 두 개면 하루 종일 촬영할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한 클립을 오래 촬영하기도 하고 녹화 중단 후 바로 녹화에 들어갈 때도 많았는데 하루 촬영해서 두 개 배터리면 오전부터 저녁까지는 문제없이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보조 배터리로 연결해 충전 중 녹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배터리 걱정은 없이 촬영한 것 같습니다. 또 크리에이티브 룩이라는 재미있는 기능이 있는데 간단하게 촬영할 때나 일상을 담을 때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색상 프리셋을 미리 설정하는 기능인데요. 사실 일상을 담는 영상에선 간단하고도 아름답게 촬영하고 싶은 마음인데 꼭 에스로그 촬영을 하거나 색보정을 복잡하게 하지 않아도 아름다운 영상을 얻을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촬영 때 간단하게 엘시디 화면을 보고 마음에 드는 룩을 선택해서 촬영하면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얻을 수 있어서 이 기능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색상 프리셋도 다양하고 디테일 값을 변경해 줄 수 있어서 자유롭게 커스텀하고 간단하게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스펙과 제가 느낀 장점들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제가 많은 카메라를 사용해 본 것은 아니지만 저에게는 여러모로 장점이 많은 카메라 같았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이 카메라는 누가 사용하면 좋을까 고민을 해봤는데 카메라를 사용하면서 느낀 점과 제 생각을 함께 공유해보려 합니다.
시네마 라인의 카메라인 만큼 성능은 만족스러운 점이 많았습니다. 저조도 환경이나 노이즈 억제력 같은 부분은 상위 기종인 에프엑스 쓰리나 알파 세븐 에스 쓰리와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또 걱정했던 jello 현상에 대해서도 많이 개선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시네마 라인의 영상 스펙이라 전문가만 사용해야 할 것 같은 느낌이 아니라 다양한 상황에서 누구나 대응 가능한 카메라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같이 소규모 촬영을 자주 하시는 분들이나 입문자, 하이 아마추어에겐 좋은 선택지가 생긴 것 같습니다. 시네마 라인의 모든 기능과 디자인, 영상 스펙까지 가져온 카메라이기 때문에 상위 카메라에겐 밀리지 않고 높은 퀄리티의 영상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또 다양한 기능 설명과 편의 기능이 있어 어떤 기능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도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crop 렌즈가 많이 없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E-mount 포맷인 crop body는 큰 문제가 아니라 생각합니다. full frame 카메라와 동시에 촬영한다면 환산 화각 계산이 필요하지만 에프엑스 삼십의 one cam 촬영이라면 full frame 렌즈, crop 렌즈와 상관없이 G Master, G 렌즈 등 호환성이 매우 좋기 때문에 저에게 큰 문제점은 아니었습니다. 경제적인 측면도 카메라를 고를 때 중요한 요소인데요. 그런 부분에서도 에프엑스 삼십이 적합하다 생각들었습니다. 에프엑스 쓰리를 사용하는 분들에겐 액세서리가 완벽하게 호환되기 때문에 완벽한 sub cam이 될 것 같고 main body로도 손색이 없을 만큼 성능 면에선 뒤처지지 않습니다. 에프엑스 쓰리를 처음 만져봤을 때 느꼈던 직관적 인터페이스와 확장성이 그대로 이식된 카메라이기 때문에 handheld, fix, 짐벌, 에프피브이 드론 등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고 또 활용하는 만큼 좋은 결과물이 나오기 때문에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에프엑스 삼십을 사용하면서 느낀 장점들과 생각들을 리뷰해 보았는데요. 정말 놀라웠던 점은 노이즈 억제력이나 저조도에서의 결과물이 높은 퀄리티로 녹화되는 점이었고 에프엑스 쓰리에서 볼 수 없었던 focus breathing 기능이나 초점 map과 같은 기능이 추가된 점도 정말 놀라웠습니다. 여러가지 장점들이 더해져 완성도 높은 body가 나온 것 같습니다. 일 인 제작자, 영상을 배우려는 사람들, 또 아마추어 분들에게도 매우 적합한 카메라라는 생각도 있지만 동시에 전문가에게도 매우 적합한 카메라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소니 카메라를 많이 사용한 사람으로서 이번 에프엑스 삼십은 성능도 괜찮으면서 저렴한 시네마 라인 카메라라는 것이 저에겐 큰 장점으로 다가왔습니다. FX30 Cine Crew 활동을 위해 지원받은 카메라이지만 활동이 끝나도 개인적으로 구매할 의사가 있을 만큼 저에게 딱 알맞는 카메라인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